안녕하세요. 오늘은 동생이 만들고 싶어 했던 요리 중에 하나인 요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요리라고 하기에는 조금 간단하지만 그래도 꽤 뭐가 많이 들어가는 요리입니다. 뭔지 보시죠. 바로 이 요리입니다. 멕시칸 도리로코스를 한번 오늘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고고! 먼저 양파 썰기.
맞아.
다질 때는 준비하세요.
음.
두 번째, 토마토.
토마토. 우린 짭짜리. <laughs> 부산의 자랑.
맞아요.
부산의 자랑. 짭짜리.
아주 푹 익어서 맛있답니다.
맞아. 도리토스 볶고 양파 적당히.
양파, 양,
음.
짭짜리. 너무
오, 이 색깔이 너무 예쁘다. 완전 남미인데.
가보지 않았지만 남미네.
어, 가... <laughs>
음, 진짜.
우리는 햄 대신 참치로.
음,
음.
꼬리 꼬리 꼬리.
꼬리 꼬리 꼬리.
라스트 타바스코. 타바스코 적당히 뿌려야겠다.
타바스코. 타바스코 많이 뿌려야 맛있는데.
맵잖아.
한 요 정도만 일단 뿌려보자 그럼.
완성. 와, 간단하게 된다.
간단하게 무치 되게 이쁘게 되네.
금방 됩니다.
다들 해보십시오.
먹어보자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제일 좋은 시식 시간.
오,
양파가 좀 많은데.
이거, 이거 좀 먼저 먹어야 돼. <laughs> 손으로 주기.
아.
어때?
음,
소스를 좀 더 넣어야 돼?
얼마나 매콤해.
매콤해?
음.
너무 많이 넣었나?
음. 음.
음. 음, 요거트 좀 넣자. 음.
자, 요거트도 한번 뿌려보겠습니다. 약간 매콤하니까요.
맞아요. 요거트도 한번 어떤지 맛을.
어떤지 맛을 봐보겠습니다.
요거트. 그냥 소스가 많아진 느낌이에요. 요거트 소스.
음,
음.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먹은 소감은 맛있다입니다. <laughs> 맛있는 재료들만 다 들어갔기 때문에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.
맛있다. 근데 토마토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을 것 같아.
음, 맞아요.
토마토가 진짜 맛있다.
여기에 뭐 백종원님 같은 경우에는 참치 대신에 햄도 넣고, 어, 거기에 뭐 고수도 넣고 레몬즙도 넣고 뭐 이것저것 넣으시던데 취향껏 여기서 더 추가해서 드시면 될 것 같은데 꼭 여기 오늘 했던 참치 빼고 다른 걸 넣으셔도 되는데 이 도리토스랑 토마토랑 양파랑 타바스코랑 파마산 치즈는 꼭 넣으시길.
햄을 넣고.
이건 꼭 있어야 돼요.
맞아.
요거트는 먹어보니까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것 같아요.
음.
어쨌든 맛있었습니다. 다음 요리에서 또 오겠습니다.
바이바이.
안녕.